행복은 소유에 비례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에 비례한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 눈을 뜨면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옆에 누운 사람의 얼굴을 제대로 보셨나요? 아니면 그저 또 하루가 시작됐다고 생각하셨나요? 우리 곁에 있는 것들이 언제부턴가 삶의 배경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혹시 아십니까? 익숙함이야말로 우리 행복을 훔쳐가는 가장 위험한 도둑이라는 것을요. 40대, 50대, 60대. 우리는 인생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유독 불안하지 않으신가요? 예전처럼 움직여주지 않는 몸, 어느새 낯선 침묵으로 가득 찬 부부의 대화, 떠나간 자녀의 빈방, 그리고 점점 작아지시는 부모님의 뒷모습. 우리는 무언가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것이 무엇인지 언제부터 잃기 시작했는지조차 모르고 살아왔습니다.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감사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안고 산다. 여기서 스님이 말씀하신 많은 것은 물건만이 아닙니다. 익숙한 것을 당연한 소유물이라 착각하는 그 집착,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감사할 기회를 놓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건강을, 배우자를, 부모님을, 자녀를 마치 영원히 내 곁에 있을 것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긍정심리학자 탈 벤-샤하르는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는 행복을 향한 가장 강력한 지름길이다. 오늘 우리는 함께 익숙한 것과의 이별을 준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별을 준비한다는 것은 슬픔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내 곁에 있는 소중한 것들을 제대로 보고 진심으로 감사하는 일입니다. 법정 스님은 평생 무소유를 실천하신 분입니다. 그분의 방에는 단 몇 가지만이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이불 한 채, 책 몇 권, 찻잔 하나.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텅 비우는 일은 충만함으로 가는 길이다. 처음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비우는데 어떻게 충만할 수 있단 말인가? 하지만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소유한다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합니다. 건강도 사랑하는 사람도 시간도 모두 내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소유할 수 없습니다. 단지 잠시 감사하게도 내 곁에 머물러 있을 뿐입니다. 건강은 잠시 빌려 쓰는 것이고 배우자는 함께 걷기로 약속한 동반자이며 부모님은 언젠가 돌려보내야 할 인연이고 자녀는 잠시 머물다 떠나갈 귀한 손님입니다.
이별을 준비한다는 것은 상실의 두려움에 떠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아, 이것도 언젠가는 떠나갈 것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기적이라는 것을, 옆에서 잠든 배우자의 숨소리가 얼마나 따뜻한 음악인지를, 부모님의 안부 전화가 얼마나 귀한 선물인지를, 자녀가 보내는 짧은 문자 한 줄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를 비워야 보입니다. 소유욕을 내려놓아야 비로소 진짜 감사가 찾아옵니다. 법정 스님의 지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잃기 전에 감사해야 할 4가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계단을 오르면서 숨이 차지 않으셨나요? 무릎이 삐걱거리지 않으셨나요? 젊었을 때는 당연했던 것들이 이제는 당연하지 않습니다. 40대가 되면 느끼기 시작합니다. 50대가 되면 인정하게 됩니다. 60대가 되면 절실히 깨닫습니다. 내 몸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평생 이 몸을 혹사했습니다. 밤을 새워 일하고 술자리를 피하지 못하고 스트레스를 삼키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몸은 묵묵히 견뎌왔습니다. 쉬지 않고 묵묵히 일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몸은 달라졌습니다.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제야 우리는 당황합니다. 왜 갑자기 이러는 걸까? 하지만 생각해보면 정작 우리는 건강할 때 한 번이라도 건강에 대해 감사했던가요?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재산은 사용할 때 비로소 가치가 있다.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할 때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서야 그때 거둘 수 있었던 게 얼마나 큰 축복이었는지 깨닫는 것은 너무 늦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시면 어떨까요? 매일 아침 거울 앞에 서서 나에게 말을 거는 겁니다. 고맙다, 오늘도 나를 위해 움직여줘서. 심장아, 쉬지 않고 뛰어줘서 고마워. 누나, 이 아름다운 세상을 보여줘서 고마워. 다리야, 오늘도 나를 데려다줘서 고마워. 처음엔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반복하다 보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몸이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 내가 몸을 대하는 마음이 달라지는 겁니다. 두 번째는 배우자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배우자의 얼굴을 제대로 보셨나요? 아니면 익숙한 배경처럼 스쳐 지나갔나요? 결혼 초기를 기억하십니까? 그때는 작은 것 하나하나가 설렜습니다. 함께 마시는 커피 한 잔, 함께 보는 드라마 한 편, 손을 잡고 걷는 저녁 산책. 그런데 언제부턴가 그 사람은 공기처럼 투명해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묻지 않습니다. 오늘 어땠어? 힘든 일 없었어? 내가 뭘 도와줄까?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밥 먹었어? 설거지 좀 해. 왜 또 그래? 언제부터였을까요? 감사 대신 불평이, 배려 대신 요구가, 사랑 대신 익숙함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착각합니다. 이 사람은 당연히 내 곁에 있을 거야. 하지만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갑작스러운 이별이 찾아올 수도 있고 마음의 거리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때 가서야 우리는 후회합니다. 그때 좀 더 따뜻하게 대할 걸. 한마디라도 더 좋은 말을 할 걸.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더 자주 말할 걸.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십시오. 하루 동안 배우자가 해주는 당연한 일들을 관찰해 보는 겁니다. 아침을 차려주는 것, 빨래를 개는 것, 설거지를 하는 것, 쓰레기를 버리는 것, 전화 한 통 건네는 것. 작은 것 하나하나를 메모해 보세요. 그리고 잠들기 전 그 사람에게 구체적으로 감사를 표현하세요. 오늘 고마웠어. 당신이 있어서 내 하루가 편안해. 단 한 문장이면 됩니다. 하지만 그 한 문장이 당신의 결혼 생활을 바꿀 것입니다. 세 번째는 부모님입니다. 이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부모님과의 이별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라는 것을. 하지만 알면서도 준비하지 못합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나중에 잘해드리겠다는 약속으로 오늘을 미루고 내일을 미룹니다. 그리고 어느 날 돌이킬 수 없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부모님은 빠르게 늙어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사이에 조금씩 작아지고 계십니다. 예전엔 그렇게 든든하고 강하셨던 분들이 이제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어린아이처럼 부모님을 대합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또 전화할게요. 안부는 묻지만 마음은 닿지 않습니다. 죄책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 살아왔습니다. 다만 이제는 조금 다르게 접근해 봅시다. 형식적인 안부 대신 진짜 마음을 나누는 겁니다. 부모님께 이렇게 여쭤보세요. 아버지, 어머니가 살아오시면서 배운 가장 중요한 지혜가 뭐예요? 저에게 꼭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세요?
혹은 제가 어렸을 때 어떤 아이였어요? 부모님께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였어요? 이런 질문들이 부모님과의 대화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답을 기록하세요. 부모님의 목소리를, 표정을, 숨결까지 기억하려고 노력하세요. 언젠가 부모님이 곁에 안 계실 때 그 기록이 당신을 위로할 것입니다. 이별을 준비한다는 것은 이런 겁니다. 지금 남아있는 시간을 충만하게 채우는 것. 나중에 후회하지 않도록 오늘 최선을 다해 사랑하는 것. 그것이 부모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감사입니다. 네 번째는 자녀입니다. 우리는 자녀를 낳고 키우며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아이는 내 자식이야. 내가 이렇게 힘들게 키웠는데 당연히 효도해야지. 내 말을 들어야 해. 하지만 자녀는 우리 소유가 아닙니다. 그들은 잠시 우리 곁에 머물다 떠나갈 독립적인 존재입니다. 레바논의 시인 칼릴 지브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자녀는 당신의 자녀가 아니다. 그들은 생명 그 자체의 아들이며 딸이다. 자녀가 성장해서 독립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오히려 축복받아야 할 일입니다. 하지만 많은 부모들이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자녀가 떠나면 외롭고 버려진 것 같고 쓸모 없어진 것 같아서. 그래서 자녀를 붙잡으려 합니다. 엄마 아빠 생각 안 해? 우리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자주 좀 연락해라. 하지만 진정으로 자녀를 사랑한다면 우리는 그들을 보내야 합니다. 날개를 펼치고 날아갈 수 있도록 응원해야 합니다. 그것이 부모의 성숙한 사랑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저 아이가 나를 부모로 선택해줘서 고맙다. 내가 독립적인 어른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 나에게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줘서 고맙다. 한번 해보십시오. 자녀에게 편지를 써보는 겁니다. 요구하는 편지가 아니라 감사하는 편지를요. 너를 키우면서 나도 성장했어. 내가 있어서 내 인생이 풍요로웠어. 너의 독립을 응원해 내 인생을 마음껏 살아가렴. 그 편지를 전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마음이 바뀌는 것이니까요. 자녀를 소유물이 아닌 귀한 손님으로 대하기 시작할 때 당신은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여기까지 함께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했습니까? 익숙함이라는 짐을 내려놓았습니다. 소유한다는 착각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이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지금 내 곁에 있는 소중한 것들을 다시 바라봤습니다. 건강, 배우자, 부모님, 자녀. 이 네 가지는 우리 삶의 전부입니다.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크게 버리는 사람만이 크게 얻을 수 있다. 우리는 오늘 무엇을 버렸습니까? 익숙함에 대한 집착을 버렸습니다. 영원히 소유할 수 있다는 환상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얻었습니까? 진정한 감사를 얻었습니다. 감사는 행복을 향한 가장 강력한 지름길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진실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하고 더 평화롭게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우리의 시선을 바꾸기 때문입니다. 없는 것에서 있는 것으로, 잃을 것에서 가진 것으로, 불평에서 축복으로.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이렇게 해보세요. 오늘 하루 가장 익숙하게 여겼던 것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그것이 당신 곁에 있었다는 사실에 진심으로 감사해 보세요. 고맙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내 곁에 있어 주셔서. 고맙습니다. 나를 사랑해 주셔서. 그 한마디면 됩니다. 그것이 내일의 평화를 얻는 지혜입니다. 이별을 준비한다는 것은 슬픔이 아닙니다. 오늘을 충만하게 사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감사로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오늘 감사하고 싶은 것 한 가지를 나눠주세요. 함께 감사하는 마음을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